위치 변환 완료.
순간이동기 가동. 길을 열었어요.
He vuelto. 아, 위치 변환 완료. ¿Me extrañaste?
침묵은
곧 올게. 안녕. 제.
화물이 목표 지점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안녕. Apagando las luces. 아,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네, 제가 한번 궁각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갑시다. 네, 제가 모두한테 한번 해킹을 걸어서 제가 한번 캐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네, 제가 지금 거점이 밀리지 않는 상태여서 어, 잘 모르겠습니다.
나 여기 있어.
일단 한번 버텨보겠습니다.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갑시다. 이제 치고 들어올 거예요.
Extrañaste?
오케이, 컷. 저는 뒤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애들이 나오는 걸 다 보고, 아, 음, 다 나왔어요.
He vuelto. 안녕. 있어봐.
여기서, 어, 나 한번 궁각을 한번, 여기에서 딱 가운데로 가서,
곧 올게. 안녕. Apagando las luces.
오케이! 아, 어? 아무튼, <laughs> 여기까지 클리스였습니다.